야, 최, 와, 광동.
와, 일리마! 아, 피오라를 선택하는 일리마인데, 아, 무슨 백과사전 같은 거에 뭐 피오라 나오면 자꾸 흥분하는 경향이 있다고 제가.
네.
<laughs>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냥 가끔 와이프가 생각나긴 하지만 어 그렇다고 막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그렇습니다. 펜싱.
그래서 지금 더군다나 이게 그냥 이 나온 자체가 특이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최근에도 엘씨케이에서 맞붙었던 매치업이었죠. top 쪽에서 피오라가 트린다미어 상대로 일 대일이 할만합니다.
네.
거기에 트페의 지원까지 있다면 사이드를 밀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다 보니까 운영의 묘를 살리기 위해서 광동 프릭스가 필살기 하나 준비했네요.
그렇죠. 우리은행과 함께합니다. 이공이이 LCK 챌린저스 리그 스프링 스플릿. LCK 찐팬이라면 원하는 LCK 팡팡 터지는 보상 우리은행과 함께합니다. 파란색 블루 진영이 담원기아의 진영, 빨간색 레드 진영이 광동 프릭스의 진영이 되겠습니다.
보다 일리마 선수가 잘해주고 있죠. 약점을 안 터트려주는 게 중요한 트린다미어 입장에서 계속 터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갱킹각!
어, 이번 턴 위험한데요, 풀베.
어, 얄까 맞추면서 풀베 풀베
아, 이건 죽었어요.
근데 점멸
점멸로 따라가서
삼절각!
반응을 오!
커브를 만들어냅니다. 어, 같이 갔죠?
오! 어?
이 교전은 광동 프릭스의 정글 서포터의 데미지가 더 높다 보니까 담원기아는 피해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싸움을 겁니다.
자, 루시드 왔죠?
어, 먼저 붙였는데요? 근데 이게 브라움이 소수 교전에서 진짜 센 편이기 때문에 이거 점사 잘못되면 광동 프릭스 난리 날 수 있어요.
어? 자, 이 싸움 응수 못하고 손절각 봅니까? 라이즈가 먼저 내려오는 각.
이거 동상 Q?
그렇죠. 풀베 먼저 내려오고 있고.
자, 점멸 쓰면서 빠져나갑니다.
와.
담원기아는 지금 십칠 승 칠 패로 현재 이 위, 광동 프릭스는 현재 사 위에 랭크돼 있습니다.
어, 렌즈 켰기 때문에 이거 보이거든요.
어, 그렇죠. 루시드를 먼저 노리는 것 같...
붙어주죠.
근데 이 전투에서 먼저 녹일 수 있나요, 지금?
어!
어, 먼저 녹이는 것 같아요.
루시드 컷!
와!
광동 프릭스!
시트러스 운영 진짜 좋았습니다. 아, 나도 데려가!
어, 킹덤까지 못 탔어요.
아,
저게 안 타지네요.
아, 이 짧은 거리지만 소중한 이동이었는데.
네. 상하잖아요.
그쵸.
네. 그리고 탑쪽에서 지금 그래도 타나토스 선수가 라인전 제가 볼 때 진짜 어, 지금 킬각 잡혔는데요. 어?
툭툭 들어와서 아, 일리마 상대로 솔로 킬.
킬각 잡힌 것 같은데요. 와!
그러나 타나토스를 보내지 않습니다. 불도.
네.
자, 시트러스 내려오고 있고 루시드도 그 근처에 있거든요. 자, 그러나 불도까지 걸어
어, 이거
어,
내려와서
전령을 너무 눈앞에서 풀어가지고 지금 위험할 뻔했죠?
맞습니다. 이거 골드를 아펠리오스를 주기 위해서 bottom에 까는 건데 시트러스 선수밖에 골드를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왔고,
어...
음.
이거에 대해서 만족스럽나요?
조금 아쉬울 수 있는 자, 전력의 위치가 나왔네요.
이게 아니라 먼저 강가 쪽 올라가가지고 막 제어와드 넣는 모습이 계속 인상 깊었거든요.
그렇죠. 미니 선수도 발빠르게 움직이려고 어 일단
네, 어, 약점
오, 킬각
bottom에서 딜교환 세게
찍으면서
킬각!
나요.
타나토스 붙어주면서 아,
특패까지.
양스펠 다 썼고 미니 왔어요.
국정 폭발! 와! 미니 잘 꽂아 넣은 것 같은데요?
와, 미니시 이걸 끝내 킬로 연결해냅니다.
그래서 킹덤 선수가 잘 따라다니고 있었어요. 미니 선수를 심지어 기동력에 장하잖아요.
네.
하지만 한 턴 빨랐던 플레이였고 그러면 한 점 돌파 담원기아.
자, 합류하면서 일단 빠르게 수성에 나서고 있습니다만은, 자, 일단 전령 풀면서 미드 일 차 타워의 체력을 제법 깎아놨어요. 담원기아. 삼용 주긴 싫으니까요.
네.
자, 근데 싸울 준비가 됐느냐가 중요한 관건인 것 같은데 담원기아 어떻게 준비됐습니까? 어, 자,
오,
어, 훅
먼저 나가주죠.
잘 물었어요. 라엘을.
들어가면서 레오나가 먼저 들어갔거든요.
어, 근데 받아치는 카운터가 세요, 주먹이.
시틀러스가
근데 진영 자체가 담원기아가
루시드 앞궁.
담원기아!
할만합니다.
어, 네, 타나토스도 밀고 나갈 수 있나요? 궁극기 일단 썼고 앞으로 쭉
네, 타나토스 회전배기
루시드 컷!
나가요.
와!
자, 타나토스까지 불사의 분노 끝나면서 잡혔고,
자, 딜러들 살아있지만 솔베와 라엘도 살아있고.
그리고 와!
이거예요. 이것이 바로 챌린저스의 맛. 담원기아가 이천 골드, 삼천 골드 치고 있는 게 지고 있는 거냐고요. 거꾸로 먹고 싶어요.
그렇죠.
이러면 삼용 저절로 방어죠.
맞습니다. 담원기아가 이제 싸울 만큼 잘 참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방금 교전에서 가장 큰 차이는 뒤쪽에 타워가 있다 보니까 광동 프릭스가 더 치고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굳이 따져보자면은 어, 조금 더 수비가 잘 되는 쪽은 담원기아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광동 프릭스의 불 선수가 조금 더 생존을 위해서 돌풍을 든 게 좀 특징으로 보이고요.
사실 글로벌 골드가 지금 저희가 삼십 분 동안 싸웠는데 이백 골드 차이 나잖아요. 이렇게 비슷할 수는 있어요. 오, 근데 미니씨 조금 타이밍이
아, 이거 미니시 오히려 빨려 들어간
아, 그래도
빨랐죠?
느낌인데 만년설이 잘 들어갔어요.
트린다미어는 멀고 오 대 사긴 합니다. 순간적으로.
트린다미어 없는 상황.
근데 일리마가 궁으로 터뜨렸어요.
그리고 와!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
골카까지 적중했고
깔끔하게 잘라내는 광동 프릭스. 이번에는 광동 프릭스가 완벽한 턴을 잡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계속 강조드렸던 트린다미어는 피오라보다 늦을 수밖에 없다는 장면이 나와버렸고 미니 선수가 전 순간적으로 실수한 줄 알았는데 제 눈이 실수한 거였습니다.
아, 보시죠.
여기서
어, 혼자 너무 깊어 보인 게 사실이었거든요.
그렇죠.
아, 근데 시틀러 선수의 진입도 굉장히 좋았네요.
그리고 불독이 옆에서 그냥 떨어져서 만년설이 긁어버리다 보니까 라엘 입장에서는 그냥 당하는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불도 오고.
그리고 일리마의 합류 속도가 아무래도 어, 타나토스 선수가 오는 것보다는 훨씬 빨랐던 것도 영향이 컸습니다. 자, 이 힘 차이 감안하고 싸우는 게 낫습니까?
네.
아니면 다른 다음을 보는 게 낫습니까? 요, 고민할 시간도 주지 않고 순식간에 가져가는 광동 프릭스 삼용 갖춥니다. 어, 이마저도 피해요.
오, 네.
그래서 담원기아는 타나토스 선수가 순간이동 없이 여기에 온 만큼 빠르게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데 싸움인데요?
어, 그런데 지금 오!
자, 완전 싸움각 봤죠?
이건 그냥 다
어?
추가적으로
와요. 피오라도 오고 있어요.
자, 피오라 지금 텔레포트 타고 오고 있는데, 아,
응수 극점 초대박!
득점!
대박! 극전 폭발이 몇 명이 맞습니까? 근데 앞쪽 라인도 지금 체력 관리 안 됐고
네. 어, 근데 라이즈 징크스가 딜을 좁은 공간에서 굉장히 잘하고 있고 담원기아가
따라가죠, 라이즈.
저 진영으로 넘어가기 너무 무섭습니다 지금.
그렇죠. 불도 딜하요.
그래도 불이 잘 버텨요. 불이 잘 버텨요.
자, 라헬.
풀백 끊었고.
그리고 이거를 아,
아, 이거 광동 프릭스
완벽한 초식에 그러면 라엘이 혼자 남았는데 일리마가
혼자서 일, 이마를 제압하기에는 너무나도 강력합니다.
아,
저 광동 프릭스의 조합이 이 담원기아 조합 상대로 공성하기는 어려운데 이미 먹어놓은 바론으로 탑억제기 타워까지 밀었고 이제는 잘 큰 아펠리오스가 툭툭 치겠죠?
오, 몇 대 맞는 거 무섭지도 않아요.
와, 빨라요.
와, 이 데미지 방금 타워 한 삼사백씩 들어가는데요?
강합니다. 불. 타워도 깜짝깜짝 놀랄 데미지.
그렇죠.
네.
맞습니다. 딜러들의 포지션에도 점멸이 없기 때문에 막 이니시 걸기에는 부담스럽고요.
어, 막으러 온 게 킹덤이었어요. 그 정도는 맞고 깨주마. 탑 억제기 깨졌고
어
네, 그리고 미드
미드 억제기
근데 이니시를 오히려 걸어버립니다.
쪽에서도 근데 좀 과감하게 들어가는데요?
이 억제기 깨진 상황이고
이거 담원기아가 싹 잡아낼 수 있다면은
그렇죠.
얘기?
결국에는 이제 끝나요. 골드카드와 불이
루시드 위험?
루시드 볼카?
딜을 하죠 일단.
자, 일단 한 턴 버텨냈지만 억제기 다 깨지고 뒤쪽으로 퇴각하면서 체력 회복을 꾀하고 있습니다. 담원기아 위기의 담원기아.
오, 광동 광동 프릭스 이거 억제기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삼억제기 밀 수 있으면은 진짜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풀베가 라이즈 궁극기로 따라가 보려 하지만 앞으로 전멸.
이런 각에서 뒷각 잡히나요? 승부수!
어? 담원기아 승부수인데요.
어, 일단 타나토스와 일리마가 활약하고 있어요.
자, 불살분노 휘젓고 있고,
근데
오,
아, 맞교환 불독이 아직 살아있는 상황.
오, 응수 들어갔고요.
응수 빠졌고 루시드가
오!
오, 오,
쭉쭉.
불 담원기아!
담원기아.
기아도 그걸 알기에 계속 기회 있으면 나오고 있고 바로 먹는 척을 하면서 이건 페이크다.
어, 그런데
그렇죠.
네,
완벽한 페이크죠.
bottom 쪽 억제기.
이거 막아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아, 아래쪽에 집중하면 또 바론이 나가거든요.
아, 저 집,
아, 이게 페이크에 다시 페이크다.
아, 바론 줬는데 용 못 주겠습니까? 라는 말이 약간 나올 만한 상황인 것 같은데, 어,
어, 어,
어?
지금 진영 자체가 조금 흑점각 잘 뺐습니다.
입자 폭발.
지금 담원기아도.
어, 그리고
와,
떨어졌다!
골다크와
화염포!
너무 세요. 아, 이것이 아펠리오스고 삼억제기 그냥 삼억제기는 모르겠고 살기나
으!
와, 불이 앞으로
와!
살자.
쭉쭉.
불 지금 포지셔닝 보세요. 미쳤어요, 불!
아, 경기를 마무리 짓는 한 방이 터집니다. 불의 손 끝에서요.
와, 불펠리오스 지지.
넥서스 깨지면서 지지. 팽팽하던 경기 칠 년까지 갈 것도 없다.
야,
광동 프릭스가 승리를 만들어냅니다.
그렇죠.
결,
경기가 사십 분 이상 지속되면은 결국엔 어디 쪽 원딜이 딜을 편안하게 했고 살아있냐 이 싸움이 되는데 불 선수는 살아있냐 이런 건 필요 없고 그냥 폭발적인 데미지로 <laughs> 끝내버렸습니다.
음.